영수가 직장 동료 여자와 썸 타는 중이라는 설이 제기됐다. 직장 동료녀는 영수의 방송 모습을 스토리에 올리거나 댓글을 달았다. 둘은 단톡방에서 방송 내용에 대해 대화하기도 했다. 영수는 웹툰 작가 영자와 잘 되고 있는데 직장 동료의 공개적인 관심은 반전을 의심하게 했다. 영자와 현실 커플이 아니고 직장 동료와 썸 타는 관계인지 의혹을 증폭시켰다. 직장 동료녀는 영수가 달리는 모습을 정성스럽게 올렸다. 영수가 달리는 모습이 소녀 같고 좋다며 웃었다. 그러자 직장 동료녀는 돌연 SNS를 비공개로 전환했다. 이에 대해 영수의 또 다른 지인은 직장 동료와의 썸이 아니라고 부정했다. 직장 동료 같던데 썸은 무슨. 나도 영수 지인임. 대충 들었다고 했다. 지인에 따르면 직장 동료녀는 썸 관계가 아닌 걸로 보인다. 한편 노인복지센터 대표인 순자의 명품이 포착됐다. 방송에 차고 나온 스카프는 명품 루이 비통의 34만원짜리 제품이었다. 한편 영호는 비공개였던 SNS를 공개했고 오래된 피드 한 개를 공개했다. 영호의 피드의 의사 현숙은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다. 지난 방송에서 영호는 현숙에게 적극적으로 관심을 어필했다. 현숙도 계속 영수만 바라보다 영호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러나 피드의 좋아요는 누르지 않았고 최커나 현커는 아닌 걸로 보인다. 현숙과 영호는 서로 마팔로우는 되어 있었다. 한편 의사 현숙은 최신 모습을 공개했는데 살이 빠진 모습이다. 현숙이 라방 때 살을 빼고 나온다는 지인설이 있었는데 사실이 아니었다. 현숙은 살을 뺀다는 소문을 사실이 아니라고 부정했다. 그러나 최근 모습을 보면 방송에서 보다 날씬해진 것으로 보인다. 또한 현숙은 정들었던 병원을 관뒀다고 밝혔다. 얼굴을 이모티콘으로 가렸는데 실루엣은 방송보다 날씬해졌다. 한편 옥순의 피드에 영철이 댓글을 달았는데 금방 사라졌다. 순식간에 사라져서 캡처하지 못했지만 분명히 이런 내용이었다. 옥순이 부산 영도 대형 카페에서 찍은 사진을 올렸다. 영철은 반칙이야 라고 댓글을 달았고 둘은 댓글로 대화했다. 영철은 옥순에게 영도에 뮤지엄이 생긴다며 가보라고 했다. 옥순은 생기면 가보겠다고 했다. 그런데 옥순이 사진을 찍은 곳이 영도에 생긴 뮤지엄이었다. 옥순을 목격한 네티즌은 엄마와 함께 있는 걸 봤다고 했다. 네티즌은 근처 테이블이었는데 아는 척 하려다가 불편해서 안 했다. 실물이 엄청 마르고 더 예쁘다고 했다. 이에 옥순은 어머나 인사해 주시징 흐 저 정말 반갑게 인사해드릴 수 있는댕. 다음에는 꼭 인사해요. 우리 해라고 했다. 영자도 옥순에게 댓글을 달며 친분을 드러냈다. 친한 걸 보면 서로 최종 선택이 겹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영철은 과거 솔로인 상황을 한탄했던 적이 있다. 2014년에 주말인데 남들처럼 데이트 못하고 방에만 박혀있다고 한탄했다. 부안에 다녀와서 그나마 힐링이 되었다고 심경을 고백했다. 한편 영식과 옥순도 서로 마팔로우가 되어 있었다. 네티즌들은 영식이 계속 옥순에게 영식 라이팅을 한다며 논란 중이다.